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결산의 본절차부터 보겠습니다. 본절차의 순서를 보시면 제일 먼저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수익 비용 계정을 마감하고, 여기서 나오는 순이익 또는 순손실을 자본금 계정에 대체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산부채 자본 계정을 마감하고. 자, 요 얘기가 이제 뭔가를 설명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죠? 자, 먼저 하기 전에 전제를 한번 볼게요. 내용을 이해를 하셔야 되니까. 엑스 일 년도에 예를 들면 손익계산서 볼게요. 손익계산서는 일정한 기간 동안의 경영 성과를 보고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엑스 일 년도에 매출이 일억이야. 그럼 이제 엑스 이 년도에 손익계산서를 그릴 때 이건 일정 기간 동안의 경영 성과를 보고하는 거니까 이 회사가 엑스 일 년의 매출이 일억인데 엑스 이 년의 경영 성과를 보려면 이 매출 일억을 갖고 출발을 해가지고 여기다가 뭘 또 벌어서 이렇게 일억을 벌면 이억이다 이렇게 보고하는 게 맞겠어요? 아, 이건 작년 거니까 그건 놔두고 뭘 이걸 이렇게 갖다 쓰니 그냥 여기는 새로 출발을 해야 되는 게 맞겠어요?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면 작년 매출을 끌고 가서 올해 매출이 작년에 일억 더하기 올해 거 이렇게 하는 게 맞겠어요? 말이 안 되지. 작년은 일억이고 올해는 영 원부터 시작해서 얼마를 벌었냐 이렇게 보고하는 것이 더 맞겠죠? 아닌가? 그런 생각이 안 들면 안 되는데 그래야 되는 거예요. 아니, 작년은 매출은 매출이고 올해는 영 원부터 시작해서 얼마를 팔았는지를 보고해야 되는 거니까 이해되셨죠? 자, 그런데 재무상태표 계정은요. 여기는 일정 시점의 자산 상태, 부채 상태, 자본의 상태를 보고하는 거잖아요. 이건 어느 기간, 그 회계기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말까지를 보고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년 것은 새로 출발해야 되는데 이거 어느 시점에 자산, 부채, 자본 상태를 보고하는 거니까 작년에 현금이라는 것을 일억이 쓰고 남은 돈이 있어요. 작년에. 근데 올해 출발할 때 그럼 올해 현금은 영 원부터 시작해야 될 게 맞는 것 같아요. 요 일억 원을 끌고 시작을 해서 여기에다가 뭘 더 더하고 뭐 빼고 이렇게 하는 게 맞겠어요. 이게 맞겠죠. 재무상태는 작년에 잔액을 그대로 끌고 와서 이게 계속 넘어가는 거야. 손익계산서는 그날 그날 끝나요. 자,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이 손익계산서상의 이런 계정 과목들이 내년에 영 원부터 출발하게 되려면 뭔가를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하려는 게 그거예요. 바로 집합손익이라는 계정을 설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집합손익 계정에다가 모든 수익과 모든 비용을 다 묶어가지고 다 없애버리고 반대쪽으로 빼서 없애버리고 그 벌어진 차이가 이제 수익이 크고 비용이 작으면 순이익 난 거고 비용이 크고 수익이 작으면 순이익 손실 난 거니까 그 차이를 자본금 계정에다 더하거나 빼거나, 빼거나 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지금 하려는 게 손익계산서 항목은 내년으로 이월 되지 않기 때문에 그것들을 모두 다 이월 시키지 않고 어떤 계정으로 묶어서 없애버리기 위해서 하는 절차가 바로 집합손익계정을 설정한다 이런 얘기예요. 뭐 이름이 좀 특이하긴 한데 집합손익 또는 손익이야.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잘 들어보면 쉬워. 이쪽이 차변, 이쪽이 대변이거든요. 모든 수익을 다 이쪽에다 적어요. 매출부터 영업의 수익 뭐 이런 거 다 있겠죠. 모든 비용을 이쪽에 다 적어. 그러면 수익은 이만큼인데 비용이 이만큼이야. 그럼 계정은 마감을 지으려면 양쪽에 차이가 벌어져야 되겠, 메꿔야 되겠죠? 이쪽이 뭐겠어요? 수익이 크고 비용이 적으니까 이거 순이익이지. 이렇게요. 비용이 이만큼이고 수익이 이만큼이래. 그럼 여기 뭐겠어? 순손실이죠. 예? 그래서 순이익이 생기면 저기 앞전에 배우셨죠? 기초자본에다가 기말자본을 만들려면 뭘 더해줘요? 이익 나면 순이익을 더해주면 되지. 그래서 이제 기말자본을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순이익 난 거를 자본 계정에다 더해주면 기말자본이 되는 거야. 손실이 나면 여기다 빼서 자본을 줄이는 게 기말자본이 되는 거고, 이게 손익계정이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손익계정 보시면 이쪽의 수익은 매출액, 대표적인 게 영업수익, 영업의 비용, 그 다음에 비용에는 매출원가, 판매비와 일반관리비, 영업의 비용. 근데 이쪽이 크고 여기가 적어. 이게 뭘 의미하겠어? 순이익을 의미하고 반대는 순손실을 의미합니다. 자, 그래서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한다는 거는 여기서 T자처럼 딱 이렇게 만들어요. 결산 때 만드는 거죠. 순이익이 났는지 순손실이 났는지 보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수익 비용 계정을 마감시킨대요. 그러니까 수익 비용 계정을 다 마감시켜라. 왜냐하면 내년으로 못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잘 봐봐요. 수익은 다 대변에 있는 거지. 매출액. 응? 수익은 오른쪽에 생기잖아요. 매출액이 천이야. 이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상품 매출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영업의 수익 중에 대표적인 게 이자 수익이 있거든요. 천백 원이 더 합시다. 모든 수익은 다 대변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근데 이것이 내년으로 넘어가지 못하고 없애버려야 되니까 요거를 다 차변으로 빼버려요. 매출액 천, 이자 수익 백. 자, 이렇게 빼버리면 여기 생겼던 게 다 반대쪽으로 사라졌으니까 잔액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리고 여기다가 손익이라고 해. 자, 그래서 손익 계정에 그릴게요. 이 계정에다 적어야 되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들어봐. 이게 내려가잖아. 그러니까 이쪽에 수익이 적히는 거죠. 수익이 대표적인 이름이 매출액, 이자 수익 이렇게 해서 천백 이렇게 적힌 거예요. 따로따로. 그 다음에 모든 비용 항목은 이쪽에 적힙니다. 비용 여기잖아. 대표적인 게 뭐 매출 원가, 가상의 숫자를 적어볼게요. 매출 원가 사백, 그 다음에 뭐 판매비와 일반관리비의 대표적인 급여 백. 그 다음에 영업의 비용의 대표 이자 비용 백. 다 이쪽에 적혀 있을 거예요. 이 잔액을 없애버려야 되잖아요. 이거 다 빼. 이쪽으로 다 뺐죠. 그리고 여기다가 손익 이렇게 쓰는 거야. 육백이네요. 자, 손익 계정에 적어요. 들어. 이리 갔겠지. 이쪽에 비용이 다 적히는 거예요. 세 개가 이렇게. 그래서 육백 이렇게 적혔네요. 됐죠? 그리고 이제 마감을 지어야 되잖아요. 이쪽에 수익이 이게 크고 이쪽에 비용이 이만큼인데요. 여기가 오백 원이 부족하죠. 여기를 뭐라고 하느냐? 이게 뭐야? 순이익이잖아. 이? 내용으로 보면 순이익이에요. 자, 이걸 이제 적어야 돼. 손익, 순이익 이렇게 돼 있죠? 요거 요렇게 보려면 요거 밀면 일이 간다 그랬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하는 분개가 이거야. 손익 육백. 자, 여기다가 순이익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순이익이 나면 결국은 자본, 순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은 없어요. 순이익이 늘면 그만큼 자본금이 늘어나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본금이라고 쓰는 거예요. 그러면 요거를 기록하면 이렇게 적히는 거잖아요. 여기 계정 과목 이름이 자본금인 거지. 이해됐죠? 자, 수익비용 계정을 마감한다는 얘기는 모든 수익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다 왼쪽으로 빼서 없애버려요. 잔액이 없도록. 그리고 손익이라고 적어. 모든 비용은 다 차변에 있으니까 대변으로 빼고 없애고 이쪽에 손익 이렇게 적었었죠. 육백. 그리고 손익 여기 오백인데 이거 육백으로 적었냐? 그리고 부족한 나머지 손익하고 자본금 이걸 기록을 하면 이렇게 적힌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수익 계정과 비용 계정을 마감하는 절차입니다. 그래서 순손익이 생기는데 얘처럼 지금 이렇게 분개하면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알아야 되겠죠? 이 내용을 잘 몰라도 이 손익이 좀 애매한 분개가, 어, 애매한 계정 과목처럼 보이니까 뭘 보면 되겠어요? 자, 자본금이 오른쪽에 있다는 얘기는 자본이 증가한 거죠. 어? 자본이 증가한 거야. 그러니까 이거 순이익이 난 거지. 반대로 순손실이 생기면요, 손익이 이쪽에 적혀요. 그리고 여기다 자본금이라고 해. 마지막 분개가. 그럼 이거 뭐니? 자본이 이쪽에 적혔다는 얘기는 자본이 줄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기초 자본에 비해서 기말 자본이 줄어들려면 손해가 생겼다는 거예요. 요 두 가지 분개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요걸 그렇게 그리면 이렇게 될 거고, 손익, 자본금, 이게 순이익이니까 만약에 비용이 천백이고 수익의 잔액들을 여기다 다 모았다니 여기가 육백이야. 그럼 비용이 이렇게 크고 수익이 이만큼밖에 안 되니까 여기가 순손실이 난 거잖아요. 오백 원만큼. 자, 이걸 적어봐. 손익, 자본금. 이해되셨죠?
그게 순손익의 자본금 계정 대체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그래서 모든 수익 항목은 오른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빼고 손익, 모든 비용 항목은 왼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빼고 손익, 그리고 부족한 쪽에 손익 채우고 자본금이 늘거나 자본금이 증가하거나 줄어들거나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 계정인 자산부채 자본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을 볼게요. 본절차 중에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하고 그 다음에 수익과 비용 계정을 다 이렇게 마감시켰고 순손익을 자본금 계정에 대체까지 끝냈어요. 그래서 손익계산서 계정이 마감이 다 됐으니까 손익계산서 계정은 내년에 다 영 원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 다음에 이제 재무상태표 계정인 자산 계정부터 볼게요. 예를 들면 이렇게 되네요. 자, 현금이라는 자산이 있는데 엑스 일 년도예요. 계정 다 보실 줄 알죠? 자산의 증가는 왼쪽, 감소는 오른쪽. 뭐 기초가 없었다 치고. 자, 증가할 때 이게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지만 천 원 이렇게 적었잖아요. 현금 뭐 이렇게 해서 증가. 이게 증가가 이렇게 적히고요. 감소가 되면 무슨 이름인지 모르겠지만 뭐 사백 이렇게 감소를 해. 연도 중에 계속 이렇게 적어요. 그리고 나서 내년으로 이제 요 올해 잔액, 요 잔액이 남아 있잖아요. 잔액 어디 있어요? 여기 있잖아. 여기가 천이고 여기가 사백이니까 잔액은 이쪽에 있는 거예요. 육백이. 요거를 내년에 다시 현금 계정에 엑스 이 년도에다가 그대로 옮겨줘요. 여기 육백을 뜯어다가 여기다 옮겨. 이렇게. 예? 자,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야. 장부를 마감할 때 대차를 딱 끝내기 위해서 여기 부족한 육백을 뭐라고 그러냐면 차기 이월이라고 이렇게 분개를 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거 분개를 해봐요. 자, 있는 현금 잔액을 다 없애고요. 현금 육백 하고 차기 이월 이렇게 분개를 해서 끝내요. 그리고 나서 요쪽의 잔액을 내년에 재무상태표 이 계정인 현금 계정의 왼쪽부터 출발해야 되니까 이걸 전기 이월이라고 합니다. 그럼 요걸 회계처리를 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죠. 여기 현금이니까 밀어봐. 다시 내년에 현금을 다시 남은 육백 원을 넣어줘요. 그리고 얘는 전기 이월이라고 이렇게 합니다. 이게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이에요. 뭐 이런 분개를 직접 하지는 않습니다. 프로그램에서 이제 마감 후 이월이라는 계정을 메뉴를 이용하면, 그러니까 왼, 오른쪽에 있는 거를 왼쪽에다 옮겨 적는 게 아니라 잔액은 이걸 다 잘라내면 이쪽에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걸 그대로 놓고 출발하는 거예요. 이렇게 전년도에서 넘어왔습니다. 어? 요거는 양쪽을 채우기 위해서 차기 이월 이렇게 쓰는 것 뿐이고, 이게 자산 계정은 모두 다 그래요. 그다음에 이제 반대쪽에 부채와 자본은 이거하고 정반대겠죠. 부채 계정의 대표적인 사례를 하나만 볼게요. 자, 외상 매입금이야. 부채죠. 외상 매입금.
부채는 이쪽에가 생기는 거잖아요. 증가가 이쪽에 적혀요. 증가가 천 원 있었고요. 매달 며칠 달 얼마가 감소해서 한 사백 원쯤 감소했다, 육백 원쯤 감소했다 칩시다. 그럼 이제 잔액은 어디 있어? 이가 이만큼이 감소고 이만큼이 증가니까 이걸 딱 잘라내면 이쪽에 잔액이 남는 거잖아요. 이 잔액이 얼마야? 사백이죠. 이 잔액은 내년 이표에 그대로 여기다 갖다 적어요. 사백 이렇게. 그래서 부채는 여전히 사백 있는 걸로. 어, 요걸 이제 분개를 하려면 여기로 보면 이쪽이 크고 이쪽이 작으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좀 마감을 하는 거죠. 차기 이월 하고 사백. 요걸 분개로 나-, 그리면 자, 외상 매입금이라는 부채를 없애고요. 사백 원을 내년으로 넘깁니다. 차기 이월 사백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전년도에 넘어왔겠죠. 부채가 전기 이월. 이걸 적으려면 자, 외상 매입금이 다시 생기고요. 사백 원이 전기에 넘어왔습니다. 이월 이렇게 하는 게 바로 자산, 부채, 자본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이에요. 이런 분개는 직접 하는 건 아니니까 이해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제 저 집합손익계정 설정하고 손익계정을 대체 분개하는 거는 사람이 직접 다 하는 거고, 이제 재무상태표 계정은 자산이면 왼쪽에 잔액이 항상 남게 되죠. 증가할 때 왼쪽이고 감소할 때 오른쪽에 뺐으니까 있는 것보다 더 많이 감소할 수는 없죠. 왼쪽에 남아있는 걸 왼쪽에다 그대로 갖다 적어요. 부채와 자본은 오른쪽에 잔액이 남으니까 오른쪽을 그대로 갖다 적고 다시 시작을 해. 그래서 또 증가를 하면 여기다 적고, 부채가 감소를 하면 여기다 적고, 그럼 잔액은 항상 이쪽에 남게 돼요. 그럼 또 내년에 같은 자리에 또 옮겨놓고 적어요. 이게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절차가 끝났고, 그리고 뭐예요? 이제 마지막이 재무상태표를 그리면 되는 거죠. 이제 요즘은 손으로 그리는 게 아니니까 결산이 어, 이 손익 대체 분개까지를 끝내면 재무상태표를 열면 그냥 다 그려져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예, 여기, 여기까지는 분개를 해서 없애는 거고, 요거는 어, 우리 시험하고 무관하지만 마감 후 이월이라는 기능을 이용하면 올해 말에 자산 부채 자본을 내년에 초기 초로 이렇게 다 떠넘겨요. 어? 그런 상황이다라는 걸 봐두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전산으로 쭉 했던 것이니까 마지막으로 이걸 이제 손으로 장부를 했을 때 어떻게 하는가는 그려놓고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제 보겠습니다. 세이상사의 재고조사표를 보고 결산 정리분개하래요. 이제 손으로 한번 다 해보자는 얘기죠. 자, 기초상품 재고는 없고요. 단기상품 매입액은 이십삼만 원이에요. 재고조사표 봤더니 이제 결산 정리 분개해야 될 사항이 상품이 음, 기말에 남아있는 게 이십만 원 있다고 돼 있네요. 외상 매출금은 장부 잔액에 충당금 일 퍼센트 설정하겠다. 비품에 감가상각비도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그럼 제일 먼저 상품이, 기초의 상품이 얼마 있다고 그랬냐면 기초는 없다고 그랬어요. 기초 영 원. 그리고 당기에 매입해 온 게 이십삼만 원이라고 그랬죠? 이십삼만 원. 그래서 상품 계정을 보면 상품 계정에 칠월 십사일하고 십일월 오일은 이미 다 앞전에 했던 거예요. 십오만 원 사오고 팔만 원 사오고, 그래서 지금 이십삼만 원 사온 거야. 상품 계정. 그래서 상품이 기초가 없고 단기에 매입한 게만큼 있는데 기말 재고가 얼마라 그랬냐면 재고조사표에 이십만 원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 얼마가 팔려나간 거예요? 삼만 원이 팔려나간 거잖아요. 그럼 이제 어떻게 분개하겠어요? 자, 상품 없애고요. 배웠던 겁니다. 상품 삼만 원 없애고 여기 상품 매출 원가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삼만 원. 그럼 이제 상품 계정에 대변에 적으면 되지. 이거 들어. 이렇게 가죠. 그럼 이쪽에 상품 매출 원가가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이름은 뭐겠어요? 상품이라고 이렇게 찍히겠지. 이 상대방의 이게 원가니까 이거 지금 상품이죠. 상품을 들면 이렇게 찍힐 거니까 이렇게. 거기에 답에 적혀 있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름은 상품 매출 원가. 그럼 상품 매출 원가 계정은 이렇게 들면 이렇게 가잖아. 그래서 이건 다음 여기에 적어놨네요. 이게 상품 매출 원가고 여기 이름은 상품이었을 거예요. 이렇게 이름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생략해놨네요. 그거 보시고. 그 다음에 대손상각비를 계산해야 되겠네요. 자, 이 사람 매출 채권 잔액이 십오만 원이고 충당금을 일 퍼센트 설정해서 천오백 원이래요. 그러면 감가상각비, 아니 뭔 소리 하냐. 대손상각비 천오백 원, 대손충당금 천오백 원 이렇게 분기를 하겠죠. 그럼 이제 대손상각비 계정에다가도 적고 대손충당금 계정에다가 적고, 여긴 대손충당금, 여기는 대손상각비. 이거 들어. 그럼 이리 가죠. 그래서 여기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대손충당금이라고 천오백 원 이렇게 적히는 거고요. 이걸 들어. 이리 갔죠. 요거 들어. 아, 이걸 들어. 이리 갔죠. 여기는 십이월 삼십일일에 여기 이름은 뭐겠어? 대손상각비겠지. 천오백 원. 그렇게 적혀 있고. 그 다음에 감가상각 한다고 그랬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될 이게, 이게 뭐야? 여기가 이름이 대손충당금이었겠죠. 이렇게. 이름이 중요한 건 아니니까 왼쪽에 적힌다. 그 다음에 감가상각을 하는데요. 상, 감가상각비가 사만 원이래요. 그럼 이렇게 하겠죠. 감가상각비 사만 원, 감가상각 누계액 사만 원. 이렇게 하면 감가상각비 계정 줄여서 쓸게요. 들어 이리 갔잖아. 감가상각 누계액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금액은 사만 원 이렇게 적혀 있는 거고.
이렇게. 자, 요걸 들어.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여기 감가상각 누구에게는 십이월 삼십일일 사만 원, 상대방 이름 감가상각비 이렇게 적힐 거예요. 그게 이제 첫 번째 해설의 답이죠. 그래서 그 이어지는 것만 가볼게요. 자, 지금 하는 단계는 결산 정리분계, 상품 매출 원가 대체 분개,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대손상각비 하면 그 각각의 계정에 이렇게 옮겨 적는 거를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결산 정리분계 한 다음에 뭐 한다고 그랬어요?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한다고 그러잖아요. 자, 이제 집합손익 계정을 이렇게 설정했어요. 여기부터 지금 적혀 있는 것들은 그 전에 전표 끊었을 때 있었던 얘기하고 방금 이 기말 결산할 때 했던 요 세 개에 와 있는 거예요. 자, 제일 먼저 이제 뭘 합니까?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하고 모든 수익 비용과 비용 자본 수익 비용 수익 계정과 비용 계정을 다 반대로 없애버리면 되잖아요. 다 수익이 여기 있잖아요. 수익을 이쪽으로 뺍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온 분개가 상품 매출 없어요. 지금까지 얼마 잡혀 있냐면 이십오만 원 잡혀 있었네요. 여기. 그래서 이십오만 원을 빼. 그리고 뭐라고 해? 손익이라고 한다니까. 이십오만 원. 그 다음에 나머지 수익이 없잖아요. 이제 끝났지. 그래서 여기에 반대, 이거 보세요. 요거 먼저 적을까? 손익을 들어. 그럼 일이 같죠. 그럼 여기 손익에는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책에는 이름은 지워져, 생략돼 있으니까 이름 뭐겠어요? 상품 매출이야. 이십오만 원이야. 이렇게 적힐 거고. 그럼 이제 이거를 들면 얘가 일이 갈잖아. 그럼 여기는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손익이라고 해서 이십오만 원 적히고 이 계정은 잔액이 없어지는 거예요. 끝났죠? 수익 계정을 다 없애버렸어요. 그리고 손익에 모았어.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용 계정이 있는데 비용 계정은 잔액이 다 차변이죠. 다 대변으로 빼. 다 뺄게요. 첫 번째가 상품 매출 원가 있네요. 상품 매출 원가는 아까 결산 정리분계에서 삼만 원이라고 돼 있었거든요. 그거를 뺍니다. 삼만 원. 그리고 뭐야 여기가? 손익이야. 요것만 빼나? 나머지 다 빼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거 다 빼는 거예요. 이 상품 매출 원가 빼냈잖아요. 이걸 먼저 해볼까요? 여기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잘 봐봐요. 상품 매출 원가를 들어. 손익이지. 이렇게 해서 없어지는 거예요. 이제 손익. 나머지 다 똑같아. 여기 있는 거 다 한꺼번에 묶을게요. 자, 급여 차변에 있잖아. 급여 빼. 오만 원. 지급 임차료 차변에 있잖아요. 임차료 간단히 쓸게요. 이만 원 빼버려. 그 다음에 감, 대손상각비 차변에 있었죠. 십이월 말에 분개한 거. 대손상각비 천오백 원. 감가상각비도 있었죠? 십이월 말에 분개한 거 사만 원. 이제 다 했죠? 자, 그러면 요 각각의 계정들 다 들면 이게 이쪽으로 적힐 거니까 여기에 뭐라고 적히냐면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손익 오만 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손익 이만 원. 다 똑같잖아요. 얘하고 똑같아요. 얘도 손익 만 오천 원, 아, 천오백 원. 얘 손익 사만 원. 그래서 모든 비용 항목의 잔액들은 다 없어집니다. 그래가지고 어디로 온다고? 이제 손익을 들어봐. 이걸 들으면 다 이게 각각 다 이리 가는 거죠. 그래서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매출 원가부터, 매출 원가가 얼마냐? 삼만 원부터 이름을 생략할게요. 그 다음에 급여 오만 원 오고요. 그 다음에 임차료 이만 원 오고요. 대손상각비 천오백 원 오고요. 감가상각비 사만 원 오고요. 다 됐죠? 자, 그리고 나면 요쪽의 금액하고 요쪽의 금액이 있는데 여기가 좀 크고 얘가 좀 작아요. 그리고 여기 나머지를 뭐로 채운다고요? 자본금. 이게 순이익이에요. 일공팔 오공공이야. 이렇게. 그래서 요 분개를 마지막으로 하려면 손익 일공팔 오공공 지금 이렇게 한다는 거죠. 저거 그리기 전에 자, 모든 수익을 다 빼고 손익 이렇게 처리하고 모든 비용을 다 빼고 손익 처리했으니까 부족한 손익 이쪽을 채워서 자본의 증가를 만들기 위해서 자본금 일공팔 오공공이라고 해서 집합손익 계정도 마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년으로 안 넘어가고 얘도 끝나요. 양쪽이 딱 맞아서. 그래서 이제 이 늘어난 손익만큼 자본금 계정이 늘잖아요. 자본금 들어봐. 이리 오잖아. 그래서 자본금 계정에 요쪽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손익 일공팔 오공공이 이렇게 오게 됩니다. 됐죠? 그럼 이제 자본금 계정은 어떻게 마감이 되겠어? 이렇게 하잖아요. 이렇게. 차기 이월. 나머지 이 합쳐진 거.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이게 이제 결산 절차를 손으로 다 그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집합손익 계정을 설정해서 모든 수익과 비용 계정을 다 마감시키고 거기서 벌어진 이 순이익을 자본금 계정에 대체를 시켰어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한다고 그랬어요? 대차대조표 계정을 마감, 아니, 대차대조표가 아니지. 옛말이죠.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을 시키면 되겠죠. 여러 가지가 다 있는데 뭐 일일이 다 할 필요는 없고 몇 가지만 볼게요. 상황은 다 똑같으니까 상품을 먼저 볼게요. 상품 하나만. 뒤에 이어지니까 잘 보세요. 상품이 사왔을 때 이쪽에, 이쪽이 증가겠죠. 뭐 여기 십오만 원 한번 사온 적이 있고요. 팔만 원 사온 적이 있고. 그 다음에 십이월 삼십일일 날 삼만 원. 이게 지금 팔려 나간 거잖아요. 이건 사온 거고 팔려 나간 거야. 이 나머지가 뭐겠어? 재고겠죠. 양쪽을 채워야 돼. 이걸 차기 이월 내년으로 넘겨요. 이십만 원. 이렇게. 자, 그럼 요 분개를 하면 요거는 사왔을 때 이렇게 쓸 거고 상품 날짜별로 십오만 원, 뭐 주고 사왔는지 모르겠지만 십오만 원, 어, 팔만 원. 그리고 이건 뭐였지? 상품 삼만 원 없애버리고 상품 매출 원가였잖아요. 팔려나간 거에. 그리고 요건 나머지 분개 상품 일 빼. 요거만 기억하시면 되겠네. 다음 거 의견이니까 상품 이십만 원 어디로 넘긴다고요? 차기로 넘겨요. 내년으로 이십만 원 넘깁니다. 그럼 이제 내년에 이 년도 초에 상품을 다시 받아들여야지. 기초 재고액에 상품 이십만 원 어디서 왔냐? 전년도에서 넘어왔다. 전기 이월 이십만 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분개는 이제 직접 손으로는 하진 않지만 구조를 보면 그렇더라. 재무상태 계정. 상품이 됐건 현금이 됐건 자산 계정은 모두 다 잔액이 증가할 때 이쪽, 감소할 때 이쪽이니까 얘는 팔려나가서 감소한 거고 잔액은 항상 이쪽에 남아. 근데 장부를 마감시켜 주려니까 이렇게 해서 차기 이월이라고 이렇게 쓰고 그걸 분개를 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상품 남아있는 거 마저 다 빼버리고 내년으로 넘길게요. 자, 그리고 내년에 다시 상품을 받고 전년도에서 넘어왔네요. 이렇게 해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부채 쪽 하나만 볼게요. 부채는 이제 정반대겠죠. 외상 매입금 하나만 보시면 되겠다. 외상 매입금 계정을 보니까 십일월 오일 날 뭔지는 모르겠지만 팔만 원이 들었네요. 그래서 뭔가를 외상으로 사왔다는 얘기잖아요. 이 분개를 보면 외상 매입금 생기고 뭐, 뭐 예를 들면 상품을 사왔거나. 자, 이제 이게 재무상태표 계정이니까 증가, 감소는 없고 나머지를 내년으로 넘겨야 되겠죠. 잔액이 여기 있네. 이건 이제 내년에 여기 그림으로 보면 잔액이 여기 있으니까 이걸 그대로 뜯어다 옮긴단 말이야. 이렇게. 근데 어디서 왔냐? 전기에서 이월 된 겁니다. 이렇게. 여기 이름은 없겠지. 이름이 전기 이월이니까. 자, 그러려면 여기를 마감을 지어야 될 거 아니에요. 차기로 이월 할게요. 차기 이월 팔만 원 이렇게. 그래서 장부가 끝나. 그리고 꼭 굳이 분개를 봐야 되겠다면 자, 외상 매입금이라는 부채를 마저 다 없애버리시고, 왜? 내년으로 넘기려니까. 요거를 차기로 이월 해주세요. 팔만 원. 그걸 꼭 굳이 분개를 해보겠다면 외상 매입금이니까 이렇게 이렇게죠. 자, 외상 매입금을 다시 늘려요. 부채 증가 팔만 원. 어디서 왔냐? 전기에서 이월된 부채입니다. 팔만 원. 이렇게 하는 게 부채 계정을 마감하는 방법입니다.
구조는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거는 <clears throat> 지금 이걸 하는 이유는 예, 결산 절차를 모두 다 프로그램을 통해서 하면 결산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잘 이해를 못 하시니까 설명한 거고, 뭐 재무상태표 계정을 마감하는 것은 예, 지금은 하지 않죠. 예전에 손으로 장부를 그렸을 때나 이렇게 해서 떠넘겨주는 거니까 이렇게 마치고 하기로 넘어가세요. 이것이 이쪽으로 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잔액이 이렇게 와서 출발하는 거야. 전기 이월. 그리고 또 부채가 증가하면 이쪽이 적고, 부채가 감소하면 이쪽이 적고, 또 남은 부채 이쪽에 남아있는 거 또 이렇게 옮겨 적고, 이렇게 하는 절차를 계속 반복하시면 돼요. 이해되셨죠? 자, 여기가 이제 결산의 본 절차의 끝이고, 재무상태표를 이제 그리는 거는 프로그램에서 뭐 자동으로 다 그려지는 거니까 보고 읽을 줄만 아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